어제 서구발달장애센터를 서구의회 의원님들과 방문하고 난 후 센터의 센터장님과 자립지원과 과장님, 팀장님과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난간의 위험성을 지적하며 안전사고의 예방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드렸습니다. 인천엔 일만 명이 넘는 발달장애우가 계시고 서구엔 천팔백 명이 넘는 발달장애우가 계십니다. 서구를 제외한 인천 전 지역에서 서른다섯 명, 서구에서 서른다섯 명 입소라 함은 너무나도 황당하리만치 열악한 실정입니다. 지난 겨울 사업 설명회 당시 육백여 분의 발달장애우 부모님들이 오신 것에 비하여 신청 접수 현황은 이백여 분이었습니다. 왜 이렇게 오신 분에 비하여 신청 접수 비율이 낮았냐라는 질문에 센터장님의 말씀, 자신의 자녀보다 더 힘들 것 같은 분들을 위해 스스로 포기들을 하셨다는 말씀에 이루 표현할 수 없는 전율과 감동과 슬픔이 밀려왔습니다. 너무나도 힘든 현실 앞에서도 자신보다 더 힘든 이들을 위하고 생각하는 그 마음 가슴 깊이 새기며 발달장애센터가 적어도 각 구에 건립이 되도록, 더더욱 적어도 각 동에 건립이 되도록 우리 모두 그런 좋은 세상이 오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여 봅니다. 우리님들 오늘도 소중한 하루 멋지고 즐겁게 보내시길 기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
지금까지 서구의회 공정숙 의원입니다.